안녕하세요. 산업일보 김현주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동명대학교 메카트로닉스 공학과 교수 김기주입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내외 태양광 발전 기술의 현 주소는 어디까지 왔다고 바라보시나요?
태양광 에너지는 고갈되지 않는 무한한 에너지원입니다. 국내외 기술 동향을 살펴보면 이미 일조량이 풍부하고 전기요금이 값비싼 나라의 경우 화석연료와 발전 단가가 같아지는 시점인 grid parity를 달성하였으며, 한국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에 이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양광 패널의 가격 하락에 따라 태양광 발전 설비의 설치도 증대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세계 각국의 석유 의존도 또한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네, 국내 태양광 발전 기술의 장애 요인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은 무엇인가요?
태양광 발전 기술의 문제점은 환경 파괴, 낮은 일조량, 그리고 낮은 경제성을 들 수 있습니다. 국토가 좁고 산악지역이 많은 우리나라의 경우 태양광 발전에 적합한 장소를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러한 공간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하여 건물 일체형 기술이나 수상부유식 태양광 발전 기술 등이 대안 기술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태양광 발전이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 것으로 바라보시나요?
첫째는 태양전지의 소재가 되는 폴리실리콘의 효율 개량이며, 둘째는 태양광 발전 기술 관련 시스템 응용 기술입니다. 저는 이번에 이러한 태양광 시스템 응용 기술의 한 예로 태양광 냉동 탑차를 성공적으로 개발하였습니다. 아, 향후 태양광 패널의 가격 하락을 통해서, 어, 태양광 발전 기술의 응용 범위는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합니다.